먼저 권성동 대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좀 막혀 있는 부분이 이제 탄핵 정국에 대한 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풀어달라라는 얘기였고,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경제가 우선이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얘기 듣겠습니다.
네, 이제 원내대표 취임 인사차 이제 서로 만나신 건데, 뭐 정국 수습이나 이제 민생 안정 그리고 정치의 복원 이와 관련해서는 서로 이제 그 같은 이제 말씀을 좀 하셨는데, 특히 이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민생 안정 협의체를 좀 구성하자고 이미 제안한 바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권성동 원내대께서는 좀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민생과 경제만이라도 뭐 그거를 주도하는 것을 국민의힘에 해도 좋다, 다 양보할 테니까 그거라도 하자, 이런 얘기도 좀 하셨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민생과 관련된 추경이 필요하다 이 얘기도 하면서 여야 간의 그 정치의 복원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얘기들을 서로 나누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헌정이 저 초유의 헌정 중단 사태 아닙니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야의 그리고 양당의 문제가 아니라 이 혼란한 수습들을 국민 오로지 국민만을 바라보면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서로 이 정국을 풀어나갈 그런 책임들이 이 정치권에 주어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만남을 계기로 해서 오늘 뭐 서로 약간 뼈 있는 말도 주고받았지만 그런 문제를 포함해가지고 일단 대화와 협치하는 그런 양당 간의 관계를 만드는 그 첫 단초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음. 단독으로라도 진행하는 거잖아요. 인사청문회부터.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그 사실관계부터 확인해야 될 것이요. 이미 양당 간에 합의가 돼서요. 그 헌법재판관 삼 인에 대한 후보자도 확정을 한 상태였고, 그 인사청문 절차라든지 이런 내용까지 다 지금 합의가 된 그런 상태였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 그거에 대해서 그 또 반대하면서 부득이하게 오늘 열 시에 그 인사청문회 절차를 진행해서 우리 민주당에서는 계속해서 국민의힘에서 그 저기 인사청문 절차에 참여하지 않으면 부득이하게 민주당 단독으로라도 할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통지를 했고 경고를 한 상태에서 계속 불참을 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오늘 열 시에 그 절차를 진행해서 박지원 의원이 이제 인사청문 위원장으로 지금 선출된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그 황교안 그 권한대행 당시에도 그 대법원장 몫의 헌법재판관은 권한대행 임명했었거든요.
네.
다만 대통령 몫의 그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음.
그것은 당연히 직무정지된 대통령이 그 추천하는 것이 어, 몫을 추천하는 것은 이, 이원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한 것이고요. 이번에 추천하는 세 명 국회의 추천 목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헌법 제백십일 조 이 항 삼 항에 보면은 우리가 헌법재판관이 구 인인데 대통령이 추천하는 삼 인, 국회가 추천하는 삼 인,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삼 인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그 헌법에 보면은 국회에서 추천한 삼 인은 그, 임, 그 임명하도록 대통령에게 임명하도록 의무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 당연히 임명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지 그것을 그 대통령이 또는 권한대행이 임명을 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임명을 해야 되는 거고 전에 그 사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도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 소추위원 아니었습니까? 법, 저희 법사위원장으로서 그때는 당연히 권한대행 임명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때 권성동과 지금 권성동은 다른 사람입니까? 그래서 논리적인 비약이 있고 오히려 이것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오히려 윤석열 그 대통령이 지금 이원적인 비상계엄을 통해 가지고 지금 수사, 그 내란 수괴의 피의자로 지금 수사선상에도 올라와 있고 탄핵이 가결돼서 헌재에 이제 그 재판을 받, 앞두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오히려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방탄하듯이 재판을 지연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은 국민들이 봤을 때는 대단히 좀 우려스러운 좀 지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지금 뭐 여러 가지 국내의 그 민생이나 경제뿐만 아니라 대외적인 외교나 안보 분야에서도 대단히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리 하루빨리 이런 헌정 중단 사태를 조기 종식시킬 그 의무가 오히려 더 그 여당인 국민의힘에도 더 있기 때문에 이런 논란보다는 빨리 조속한 사태 해결을 위해서 같이 여야가 힘을 합치는 게 합치는 지혜가 필요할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의원이나 박범계 의원이 얘기했던 것은요.
음.
그 당시에 이제 임기가 만료된 이제 탄핵이 되고 임기가 만료된 헌재 소장에 대한 후임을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에요.
음.
대통령 몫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그 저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던 그런 내용이라서 지금 그 국회 몫, 몫, 몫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런 입장은 입장과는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지금 그 삼 인에 대한 임명을 권한대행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분명하게 국회 나와서 얘기도 했고요. 입법조사처도 그 충분히 당연히 가능하다 이렇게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법 이십삼 조에 보면은 원래 심리는 칠 인 이상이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이 사태는 대단히 이중하잖아요. 대통령 탄핵이라는 것을 심판하는 거기 때문에 조그만의 만의 그 정당성을 정당성에 대해서 시시비가 갈리, 그 걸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다 미연에 방지하고 충분히 그 권한대행 할 수 있다고 다 해석하고 있는데 그 임명해서 조속하게 재판을 심리하는 것이 국민적 국민들이 바라는 그 바이기도 하고 또 법리적으로도 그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뭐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하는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덕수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어떻게 행사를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인데.
네, 그러니까 이원적이라는 것은 그 이제 국민의힘에서 주장하시는 건데 저희는 법리적으로 검토를 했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가 추진하는 것이고 이게 민생 법안이고 농민들의 생존권이 이제 달려 있는 그런 문제라서 다시 이제 발의한 그런 내용인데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 국가 아닙니까? 그래서 거부권은 대통령이 대단히 예외적인 권한으로 주어져 있는 거예요. 아주 부득이한 경우만 사용할 수 있도록.
네.
그런데 지금 현재는 대통령이 탄핵된 상태이기 때문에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권력은 지금 국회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권한대행은 그 임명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당성 차원에서도 대단히 이제 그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국민을 대의하는 그 국회 그 저에서 의결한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지 않는 것이 저는 국민의 상식에 부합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런 이런 그 민생 법안과 관련된 것들도 이제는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거부권을 그동안 행사했던 거잖아요.
음.
윤석열 대통령과 그 한덕수 권한대행은 하는 역할이 틀립니다.
어.
그러니까 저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여당의 당원이시기도 하고 여야에 있어서의 그 여, 정부 여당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이 거부권을 행사한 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지만 권한대행은 여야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현상의 그 직무가 대통령의 직무가 그 정지된 그 상태에서 현상을 유지하는 그런 선에서 국정을 잘 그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부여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도 국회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온전한 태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 선고 얘기도 해봐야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항소심 통지서를 수령하지 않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얘기가 좀 있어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그 탄핵과 내란 이제 그 정국 그 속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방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재판 지연에도 동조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그래서 일부에서 뭐 내란의 당이다 뭐 이런 비판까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그 내란 수괴의 피의자로서 수사에 대해서 전혀 협조하지 않고 있고, 또 헌재의 소추 의결서 정본도 받지 않고 있는 그 재판 지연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윤석열 그 대통령이 훨씬 더 큰 문제인데 그것을 물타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를 억지로 끌어들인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팩트적인 측면에서도 그 이재명 대표가 의도적으로 미수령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재판 지연 의도 자체 의도도 있을 수가 없고요. 왜냐하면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 그, 그동안 윤석열 검찰에서 거의 뭐 수사를 통해서 기소 폭탄으로 해서 여섯 건이 지금 기소돼 있는 상태인데 그 재판에 대해서 지금까지 다 성실히 다 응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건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십이월 구일하고 십일월 그 십일일 이때 발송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이제 언, 언제였냐면은 그 십이월 칠일 날 일 차 그 탄핵 표결이 불성립됐잖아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저 집단으로 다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저도 포함해서 모두 국회 대기령이 떨어져서 국회에서 다 숙박을 하고 있었던 그럴 때입니다. 그리고 송달은 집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저 이재명 대표가 뭐 고의력을 받지 않거나 이런 건 아니다라는 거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재판을 그 지연하거나 뭐 고의로 이렇게 했다는 것도 없다는 건 확인이 된 거잖아요. 오히려 그거보다는 지금 그 내란 수괴 피의자로서, 내란죄 아닙니까? 내란 수괴 피의자로서 지금 소환에도 응하지도 않고, 그리고 압수수색에도 그 경호처나 대통령실에서 다 막고 지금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있고, 소추 의결서도 지금 이십칠일 날 첫 저 재판 변론기일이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답변서 제출하라고 해도 아예 그 송달 자체를 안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 행정관이 받았는데 인편으로 받은 것까지 확인이 됐는데 접수증을 안 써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있는 그것이 훨씬 더 큰 문제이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오히려 국민의힘에서는 빨리 그 헌정 중단 사태를 방지해서 신속한 재판을 해라 이렇게 오히려 촉구하는 것이 오히려 지금 여당에서 할 역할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국민들께서 가장 원하는 것은 지금 윤석열의 내란, 내란 그, 그 수괴 피의자인데 그, 그 사태와 헌재의 결정이 빨리 저 마무리되기를 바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주장은 거기에 왜 이재명 대표의 재판을 끌어들어서 오로지 그러면 국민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비춰지는 거예요. 국민의힘은 지금 이 헌정 중단 사태에 대한 수습보다는 대권에만 더 관심이 있구나. 이재명 대표라는 유력한 대선 후보만 그 넘어뜨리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이렇게 기득권을 유지하는 그런 정당이구나라는 인식밖에 줄 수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릴 수밖에 없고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을 위한 방탄을 했다는데 이렇게 숭숭 뚫리는 방탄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지금 지금 윤석열 검찰에서 그동안 그 수백 번이 넘는 압수수색을 통해서 표적 수사 받고 정말 기소 폭탄을 맞고 거기에 대해서 다 지금 재판 중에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저 법원으로 가 있어서 그래서 법원의 시간에서 다 그 재판에 다 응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번에 그 고의로 뭐 재판을 지연했다라는 그 미수령 문제도 법원 행정처장이요 국회에 출석해가지고 이 고의적인 미수령 그 저 미수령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것보다는 제가 지금 그, 그 국민의힘에서 할 역할들은 이렇게 이재명 대표 재판을 가지고 이렇게 정당화시킬 것이 아니라 지금은 이 내란 그 사태에 대해서 정말 그 반성을 먼저 하고 그걸 수습하는 모습들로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공당으로서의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는 게 정말 지금 시급한 시점인데 이럴 땐 아니다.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이 얘기를 하나 더 해볼 건데요. 이제 의원총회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보니까 권성동 원대가 지금 비대위원장 겸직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그 윤석열 정부 시작할 때부터 윤핵관의 핵심이라서 체리따봉으로 상징되잖아요.
음.
그때 이제 그 권성동 원대 했었지 않습니까? 돌고 돌아 다시 권성동 원대가 다시 되고 비대위원장이 다시 되는 이런 형국이라고 하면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결국은 그 저기 반성이나 쇄신은 전혀 없고 지금 지금 그 저 국민의힘에서 해야 할 것은 정말 윤석열 대통령하고 결별하고요. 정말로 재창당하는 수준의 뼈아픈 그 혁신과 쇄신을 통해 갖고 거의 당을 완전 일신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가장 큰 그 윤석열 그 탄핵의 가장 그 원인 제공의 공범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윤핵관의 인사들이 다시 비대위원장과 원내대표를 맡는다라고 하면 국민들께서 아, 이 국민의힘은 전혀 바꾸거나 그 그렇지 않고 기득권만 유지하려는 정당이구나라고 해서 결국은 그 수백만의 그런 그 촛불과 응원봉을 들고 나온 국민들로부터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국민의힘도 지금 지금 보수 괴멸을 우려하고 있고 무슨 탄핵 트라우마 자꾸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했을 경우에 정말로 그 보수가 괴멸될 수 있는 그런 우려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니까 국민의힘의 의원들이 대부분 이제 영남권, 티케이 경북 쪽의 의원들이 많이 계시고 그러는데 수도권에 있는 그 의원들이라든지 또는 원외 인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거든요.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의 민심에 대해서 당이 받아서 혁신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당의 그, 그 지도부는 저렇게 따로 이렇게 놀고 있으면 이 정말 그 국민들로부터 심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이 비상계엄이 과연 통치 행위냐라는 부분에 초점이 맞춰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얘기를 들을 텐데 이제 석동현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통치 행위라는 부분에 강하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얘기 먼저 민주당의 얘기를 듣고 국민의힘 얘기 듣겠습니다.
네, 그 통치행위도 비상계엄도 그 이제 사법심사의 대상이다라는 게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의 그 일관된 그 입장이죠. 그래서 그 통치행위라는 것은 과거에 칼 슈미트가 얘기했던 뭐 결단주의 여기에서 이제 유래된 것인데 저 박정희 정권 때 잠깐 나왔던 그런 논리고 그 이후에는 전부 다 그 십이 십이 사태라든지 이런 때에도 전부 다 그 비상계엄은 그 명백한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 이렇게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석동현 변호사가 지금 그 뭐랄까 이렇게 이 정국을 지금 모든 그 헌법학자라든지 율사들은 이 내란죄에 대해서 거의 뭐 그리고 법무부 차관도 국회 나와서도 그 내란에 해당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하고 있고 또 저희 국무총리실 산하 국책연구기관인 형사법무정책연구원에서도요 이 폭동에 해당하고 내란에 해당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이렇게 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그 헌법에서 비상계엄의 경우에는 정부와 법원에 대해서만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지 국회에 대해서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국회에 대해서 총칼을 든 계엄군들이 유리창을 깨고 침탈한 그, 그, 그 강경들을 전부 다 국민들이 목도하고 있는데 그 국회 그 헌법기관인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킨 것 아닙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렇게 딱 의율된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이론이 거의 잘 없는 그런 내용들인데 이걸 통치행위라는 것으로 프레임을 싸가, 싸가지고 지금 법리 공방을 벌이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저희 그 논리적으로도 맞지도 않고 그, 이것에 그 현혹될 국민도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내란죄 여부는 이제 저 수사하고 재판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석동현 변호사가 주장한 거는 대통령이 결단하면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통치행위를 주장한 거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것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치권 이슈 두 분과 함께 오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